이공이오 학년도 EBS 만점마무리 봉투모의고사 블랙에디션 수학영역 확률과 통계 제일 회. 첫 번째 문제는 x 십 제곱의 계수 그랬는데 여기 오의 제곱 가면 되는 거니까 오 combination 이, 이는 몇 제곱? 세제곱 하면 되겠죠? 답은 팔십이다. 이 번. 자, 연속 확률 변수에서 영에서 사까지 주어진 함수니고 얘는 반드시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에프엑스가. 그러니까 적분하면 되죠. 그냥 이분의 a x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x. 영에서 사까지 적분했을 때 확률의 총합이니까 일 나오면 되는 거고 십육이니까 팔 에이 플러스 이는 일이다. 따라서 이 값이 얼마라는 거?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라는 거. 그럼 나머지는 그치 일에서 삼까지 당연히 영 이상이니까 그냥 적분하면 되는 거죠. a 자리에 마이너스 팔분의 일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 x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x를 어디서 어디까지? 이번에 일에서 삼까지. 이게 답이니까 마이너스 십육분의 얼마야? 팔 빼, 아, 구 빼기 일이니까 팔. 그럼 뭐야? 이분의 일이네요. 플러스 삼 빼기 일은 이니까 일이네요. 답은 얼마? 이분의 일이다. 이십오 번. 자, 수직선 위에 원점에 점 P가 존재하고 있다. 하나의 동전을 던져서 동전은 뭐 앞뒤가 전부 다 확률이 얼마니까 이분의 일의 확률을 가지고 있는데 앞면이 나오면 플러스 일만큼, 뒷면이 나오면 마이너스 일만큼 오른쪽으로 한 칸, 왼쪽으로 한 칸 그렇게 한 칸씩 움직이는데 총 몇 번 반복할 때 다섯 번 반복해서 n번째 시행 후에 피엔의 좌표를 에이엔이라고 하자. 에이쓰리라고 하는 것은 세 번째 어, 시행한 후에 점 P의 위치 그 말인 거죠. 근데 여기에 지금 요거 근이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. 세 번째, 다섯 번째가. 어, 그렇다면 먼저 우리는 에이쓰리가 얼마일 때 일이고 에이파이브 다섯 번 시행했을 때 삼이거나 또는 에이 세 번째가 일이, 아, 삼이고 다섯 번째 시행했을 때가 일에 놓여 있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. 그러면 어차피 확률 자체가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생각할 필요 없고 어떻게 움직이는지만 보면 됩니다. 세 번 움직여서 일에 오려면 그치 마이너스로 갔다가 플러스 플러스 오면 되죠. 그리고 나서는 계속 플러스 두 번 더 나오면 되죠. 자, 처음에 세 번째로 가려면 그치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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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야지. 영에서 영에서 한 칸 한 칸 한 칸 가야 삼에 멈출 거 아니야. 그리고 오에서 다시 일 나오려면 마마 두 번 나오면 끝나겠죠. 되는 거 괜찮습니까? 오, 그러면 뭐 이거는 삼 씨 일 세 번 중에 한 번 곱하기 어, 끝났죠. 이분의 일은 무조건 그냥 뒤가 나오건 앞이 나오건 무조건 이분의 일이니까 플러스 그 옆에 거는 삼 씨 삼, 이 씨 이 가는 거니까 전부 다 일이죠. 일. 한 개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분의 일의 오 승. 그러면 산수 계산만 하면 되죠. 이의 오 승은 삼십이분의 삼 더하기 일 계산하니까 사. 답은 얼마? 팔분의 일이다. 이십육 번. 자, 주머니에 일 적힌 거 하나, 일이 하나, 이가 두 개, 삼이 하나, 사가 두 개. 된 거 괜찮나요? 총 몇 개? 여섯 개 공이 들어있는데, 자, 세 개. 여기서 임의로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그랬습니다. 이게 이제 분모인 거잖아. 그러니까 육 씨 삼분의 이렇게 갈 거고요. 써놓을까요? 그 다음에 세 개의 적힌 수의 합이 홀수래, 합. 합해갖고 홀수 나오려면 홀, 홀, 홀 나오거나 또는 홀짝짝 나오거나 홀수가 홀수개 있으면 되는 건데 홀수 공이 몇 개밖에 없어? 딱 두 개밖에 없죠. 그러니까 이거는 홀짝짝밖에 안 되겠다. 다시 홀, 짝, 짝 이렇게 꺼내는 거 바로 계산 되겠는데요? 홀짝짝은 어떻게 나오는 거야? 아, 홀수가 될 수 있는 거는 그치 일, 삼 두 개 중에 하나 꺼내고 짝수는 네 개 중에서 두 개 꺼내면 되죠. 그러면 육이 십이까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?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어, 세수의 곱이 팔의 배수 그랬어. 팔. 곱해갖고 얼마가 되라고요? 팔의 배수 그랬습니다. 어, 곱이 팔의 배수 나오려면 사, 그치, 관건이 사야. 사, 사 이렇게 뽑게 되면 사, 사 옆에는 누가 와도 아무나 와도 되는 거 아닙니까? 십육이니까 이미 팔의 배수를 만족했잖아. 그러니까 일이 와도 되고 이가 와도 되고 삼이 와도 되겠네. 되는 거 괜찮나요? 그러면 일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요거 한 가지, 이는 둘 중에 하나 뽑으니까 이 씨 일, 요것도 한 가지. 그래서 총 몇 가지? 사 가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사 곱하기 이 이렇게 뽑을 수 있죠. 그럼 이게 팔 됐으니까 여기도 일 오거나 또는 얼마? 삼 오거나 되는 거 괜찮습니까? 사, 이, 이는 저 위에 있고요. 사, 사, 이도 저 위에 있고요. 아, 사, 이, 이는 조금 이따 할게요. 요 밑에서 하면 되는 거잖아. 자, 그러면 아, 여기다 그냥 써도 되는 거 아닌가? 맞죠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사, 이, 이 되는 거잖아. 사, 사, 이는 저기 있고, 그 다음에 삼. 그럼 이렇게 뽑으면 되는 거니까. 아, 그럼 요때는요, 일 뽑는 거니까 요건 한, 아, 사가 두 개 중에 하나, 이거 두 개 중에 하나니까 이거 싸가지. 생각 괜찮죠? 곱하기 일. 그 다음에 이거는 네 개 중에, 아, 두 개 중에 하나. 그 다음에 이 씨, 이 가는 거니까. 그 다음에 요거는 다시 네 개 중에 하나, 아, 두 개 중에 하나, 두 개 중에 하나, 한 개 중에 하나니까 이것도 역시 싸가지. 되는 거 괜찮죠? 그럼 이게 몇 가지야, 지금? 사, 십, 열 가지. 된 거 이해갑니까? 오, 그렇다면 다 합쳐가지고 여기 몇 가지 있는 거야? 총 열네 가지 있는 거 괜찮습니까? 오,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거는 뭐뭐 거나 그랬단 말이야. 합이 홀수이거나 세수의 곱이 팔의 배수일 확률 그랬으니까 확률은 전체 아까 육 씨 삼 그랬죠? 그러면 육 약분하니까 이십 분의 자, A가 일어날 확률, B가 일어날 확률 빼기, 자, A하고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걸 홀짝짝 빼면 되죠. 홀짝짝. 자, 여기서 홀, 홀, 홀짝짝, 여기도 홀짝짝, 여기도 홀짝짝, 홀짝짝. <laughs> 열 가지 빼야 되겠다. 그러면 얼마 되는 거야? 이십 분의 십육 되는 거 맞습니까? 사로 약분하니까 오분의 사 답이겠다. 이십칠 번. 자, 정규분포. 아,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 따른다. x의 정규분포가 m, 시그마 제곱을 따를 때 에이치티에 관한 식이 나와 있는데 에이치 사가 영이다 그랬으니까 그냥 집어넣고 써봅니다. x가 얼마보다 육보다 작거나 같다. 마이너스 p, x가 얼마보다 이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을 뺐을 때 영이니까 얘네 둘이 같다. 어? 그렇다면 이게 무슨 뜻이야? 그쵸. 평균이 육과 이의 가운데니까 사가 되더라 라는 거 알려주는 거고요. 두 번째 에이치 육 그랬으니까 역시 대입해서 써봅니다. 그럼 x가 팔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에서 p, x가 얼마보다 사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을 뺐더니 답이 영 점 사삼삼이 나와 있는데 여기 영 점 사삼삼이 눈에 보이죠? 아, 그렇다면 요거는 p 표준화 시켰더니 g가 팔 빼기 사 나누기 시그마니까 시그마분의 사보다 작거나 같다. 마이너스 이거는 어 영이니까 답이 얼마야? 영 점 오인 거죠? 그럼 넘기면 영 점 오 더하기 영 점 사삼삼이 이렇게 쓸 거 아니야? 아, 더하기 계산했으니까 얘가 작거나 같다인 거죠. 그러니까 시그마분의 사가 그냥 누구랑 똑같은 거야. 그쵸? 이분의 삼하고 같은 거죠. 오, 그렇다면 다시 시그마가 얼마라는 거? 삼분의 팔이라는 거 구했고요. 따라서 정규분포가 사, 삼분의 팔 전체 제곱. 문제는 삼분의 사 이상 삼분의 이십 미만 이하 그랬으니까 P. 자, 그러면 G 자체는 그쵸? 삼분의 사 마이너스 삼분의 팔 나누기 삼분의 팔이니까 아, 삼분의 십이었죠? 그럼 마이너스 일 되는 거고, 이거는 이십에서 사, 삼분의 십이 빼는 거니까 일 되는 거고, 오, 그럼 영 점 영에서 일까지의 두 배니까 답은 영 점 삼사일삼의 두 배, 육팔이육 답으로 나오겠다. 이 번.
자, 그 다음 이십팔 번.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한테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한테 화살을 쏠 거야. 그거 먼저 써놓고 갈까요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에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에게 화살을 쏠 건데 일, 삼, 오는 아, 요걸 먼저 모든 K에 대해서 K 곱하기 에프케이가 짝수. 이게 무슨 말이야? 일, 이, 삼. 예를 들어서 일, 이, 삼한테 화살을 쏘는데 일이 일한테 쏘면 에프 일 곱하기 일은 홀수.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. 그러니까 홀수는 무조건 누구한테 화살을 쏴야 돼? 짝수한테 그럼 화살을 쏴야겠네. 이 상황 괜찮나요? 짝수는 아무한테나 쏴도 되죠? 자기가 짝수니까 곱하면 무조건 짝수 만들 수 있잖아. 여기까지 우리 이해했고요. 자, 그 다음 일, 삼, 오는 어, 중복조합을 허락하면서 오보다 작거나 같다. 다 이, 사, 육은 곱해가지고 에프 오이다 그랬어. 그럼 이제 에프 오가 관건이죠. 에프 오가 먼저 얼마가 될 수 있어? 이한테 화살 쏠 수 있어. 홀수는 무조건 짝수한테 화살 쏴야 된다고. 그러면 이라고 삼은 쏠 수 있는 게 이한테밖에 뭐 없죠. 한 가지밖에 없고요. 그럼 곱해갖고 이 나오는 거 찾읍시다. 오, 자, 이는 어떻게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 갈 수 있으니까 이, 사, 육은 아무한테나 쏴도 되죠. 삼 팩 나누기 이 팩 세 가지 된 거 괜찮습니까? 오, 그렇다면 두 번째 이제 두 번째 누가 있어? 그치? 에프 오가 누구한테 화살을 쏠 수 있어? 사한테 화살을 쏠 수 있죠. 어, 에프 오가 사한테 화살을 쏘면 일하고 삼은 누구누구한테, 이하고 사한테 쏠 수 있으니까 서로 다른 두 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서 두 개를 맞출 건데 그때 자 이제 곱해서 사 나오는 거 찾습니다. 일, 일, 사 있고요. 또 일, 이, 이도 있겠네. 그러니까 첫 번째도 세 가지, 두 번째도 세 가지, 총 몇 가지 있는 거야? 각각에 대해서 여섯 가지 있다. 그 말이죠. 이해갑니까? 오, 그럼 요거는 삼 씨 이. 아, 그러니까 삼 곱하기 육인 거죠? 답은 얼마? 십팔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마지막 이제 육한테 가는 거 있죠? 에프 오가. 그치? 오, 에프 오가 다시 육한테 갈 거야. 그러면 에프 이라고 에프 이라고 에프 삼은 당연히 누구누구한테 쏠 수 있어. 이제 짝수들한테 쏠 수 있으니까 이, 사, 육한테 쏠 수 있죠. 서로 다른 세 개를 가지고 중복으로 이렇게 해서 두 개 되는 거 이해가지? 그 다음에 이제 육 맞춰야지. 육은 일, 일, 육 갈 수 있고요. 또 일, 이, 삼 갈 수 있죠. 오, 그러니까 첫 번째는 세 개. 요거는 세 가지 되는 거. 삼 팩 나누기 이 팩이니까 이건 삼 팩이니까 몇 가지? 여섯 가지죠. 오, 그러면 곱하기 구 하면 되겠죠. 그러면 이건 사. 씨이니까 육, 구, 오십사 가지 된 거 괜찮습니까? 음, 그럼 더하니까 오십사 플러스 얼마? 이십일 가니까 답은 칠십오 가지 답이겠다. 이십구 번. 자, 세 개 문자 A, B, C가 중복을 허락해서 다섯 개를 택해. 다섯 개 일렬로 나열할 때 같은 문자끼리는 서로 이웃하지 않도록 그랬습니다. 어, 그러면 이제 어떻게 몇 개를 어떻게 뽑느냐에 따라 다르겠지. 예를 들어서 내가 A, A, A 그 다음에 같은 문자 두 개를 뽑아. 그럼 예를 들어서 B, B 이렇게 쓰거나 C, C 이렇게 쓰거나 된 거 괜찮습니까? 그러니까 A, A, A 세 개짜리 뽑을 수 있는 거 세 개 중에 하나 뽑겠지. 그 다음에 B하고 C하고 저거는 그대로 가는 거니까 각각 두 가지씩 된 거 괜찮습니까? 오, 그 다음에 이제 A, A, A 똑같이 뽑아놨는데 이 사이에 누가 들어갈 수 있어? B, C가 줄 맞춰 들어갈 수 있죠. 그러니까 A가 될 수 있는 거 세 개 중에 하나, B, C는 자리 바꿔 이 팩 해서 이것도 역시 여섯 가지 된 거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? <laughs> 이제 두 개 두 개를 이렇게 뽑아놓읍시다. 괜찮나요? 오, 그러면 A 두 개, B 두 개, C 하나 들어있으니까 어디 보자. 먼저 혼자 있는 애 얘는 삼 씨 일 나중에 곱해주기로 하고, 자, 이거는 그 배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. 예를 들어서 A, A, C 이렇게 있다면 여기 안에 꼭 누가 들어가 있어야 돼. 지금 B가 들어가 있어야 되고 나머지 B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세 개 중에 하나 들어갈 수 있죠. 되는 거 괜찮습니까? 아, 그리고 또 그 어떻게 가도 돼. 이렇게 C가 맨, 맨 뒤에 있고 여기 A, A 이렇게 가 있을 때 그때는 이제 여기에 B를 집어넣은 상태에서 하나, 둘, 세 개 갈 수 있으니까 요 똑같은 상황 두 가지 된 거 괜찮나요? 오, 그 다음에 이제 C가, 그치, A하고 어, 두 개 A 사이에 C가 들어가 있으면 이제 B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몇 개나 돼? 하나, 둘, 셋, 네 개나 되고 아무데나 집어넣어도 되니까 서로 다른 네 개 중에 두 개를 골라서 쑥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. 그러면 요게 지금 여섯 가지 되는 거 괜찮나요? 오, 그러면 요거 열두 가지가 각각, 그치, A, A, B, B, C도 있지만 음, A, A, C, C, B도 있고 B, B, A, B, B, C, C, A 이렇게 갈 수 있는 거니까 열두 가지 곱하기 삼 계산했어야지. 그래서 삼십육 가지. 그럼 위에 십이 가지 더하기 삼십육 가지니까 최종적인 답은 사십팔 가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? 삼십 번 주머니에 일, 이, 삼이 하나씩 적혀있는 공이 두 개씩 있어. 일, 일, 일 두 개, 이가 두 개, 삼이 두 개. 된 거 괜찮습니까? 오케이. 동전 하나를 던져서 오, 앞면하고 뒷면으로 따지고 있대. 앞면 나오면 세 개를 꺼낼 거고요. 뒷면 나오면 두 개를 꺼낼 거래. 확률이 이분의 일이니까 그 이분의 일의 확률은 계산하지 않겠습니다. 어차피 다 약분될 거니까. 꺼낸 공은 다시 넣지 않을 거고, 자, 이런 시행을 몇 번? 두 번 반복할 때 다시 넣지 않았기 때문에 두 번째 꺼낼 때는 개수가 변하는 겁니다. 자, 그랬을 때 첫 번째에서 더 꺼낸 거 다 더하고 두 번째에서 꺼낸 걸 싹 다 더해가지고 그 합이 총 구가 될 때 그랬어. 그 다음에 그 뒤에 건 조금 이따 봅시다. 차가 일보다 커질 그랬으니까 이거 찾아놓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분자는 거기서 고르면 되는 거니까. 자, 같이 한번 가볼게요. 첫 번째는 어떻게, 그치, 일 회 둘 다 앞, 앞 나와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일 회, 이 회 이렇게 뽑을 건데 만약에 둘 다 앞, 앞 나오면 여섯 개를 다 꺼낼 건데 이거 다 더하면 십이니까 말이 안 되죠? 그다음 그러니까 앞, 뒤 이런 식으로 꺼내야지. 그치? 앞, 앞, 뒤 그러면 앞에 세 개, 뒤에 두, 두 개 꺼낼 거 아니야. 그럼 더해가지고 구 나오는 건데 아까 다 더해서 십이니까 삼 하나 빼고 나면 일, 이, 삼, 일, 일, 이, 이, 삼 이렇게만 꺼내야지. 괜찮죠? 오, 그러니까 일, 일, 이 꺼내고 예를 들어 이, 삼 꺼내고 괜찮습니까? 이거 이제 자리만 바꾸면 되니까 일, 일, 삼, 이, 이 꺼내거나 또는 일, 이, 삼 또는 일, 이 꺼내거나 <laughs> 아이고 힘들어. 그 다음에 일, 이, 이 꺼내거나, 그치? 그 다음에 이, 삼 꺼내거나, 아, 일, 삼 꺼내거나 일, 이, 일, 삼 또 있습니까? 일, 아, 이, 이, 삼, 그치? 이, 이, 삼 이쪽에서 꺼내고 여기에 일, 일 나중에 꺼내거나. 오, 그러면 자, 이제 개수만 따지면 다 두 개씩밖에 없었기 때문에 첫 번째 이 여기서 한번 끊어야 되니까 이 씨 일, 이 씨 일에서 이거 네 가지 되는 거 괜찮죠? 여기도 삼 하나 꺼내는 거니까 이거는 두 가지, 이거는 일, 이, 삼 싹 꺼내는 거니까 팔 가지, 이 씨 일, 이 씨 일, 이 씨 일이지. 나머지 한 개씩이니까 셀 필요 없고 일 꺼내는 거 처음에 이, 삼 꺼내는 거 마지막 사, 이거는 삼 꺼내는 거 이 되는 거 괜찮나요? 오, 그러니까 요렇게 꺼내는 것만 지금 몇 가지야? 이십 가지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뒤 먼저 꺼내, 뒤, 뒤, 앞 이렇게 나왔다고 하면 요거 자리 바꾸는 거랑 똑같죠? 그러니까 요것도 총 이십 가지 된 거 괜찮습니까? 오, 그 다음에 뒤, 뒤 꺼내게 되면 이제 두 개, 두 개만 꺼내면 되는 건데 합쳐가지고 구 나와야 되니까 삼부터 시작합시다. 삼, 삼, 이, 팔이니까 일, 어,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삼 이렇게 꺼내면 되겠네. 다시 일, 이, 삼, 음, 일, 이, 삼, 삼이라고 했지?
일, 이, 삼, 삼. 오케이. 그래야 답이 구 나올 거니까. 그럼 이제 자리 바꾸면 되니까 일, 삼, 이, 삼 또는 이, 삼, 일, 삼 또는 삼, 삼, 이, 일 되는 거 괜찮나요? <laughs> 위에 거 그대로 쓴 겁니다. 어, 그러면 처음에 일, 이 씨 일, 이 씨 일 가는 거니까 요거 싸가지. 이 씨 일, 이 씨 일, 이도 한 가지가 있네요. 그러니까 이거 팔 가지. 이거 방금 썼던 거 뒤집는 거니까 요렇게. 그러면 싹 다 더하니까 이건 몇 가지야? 십이, 십이, 이십사 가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? 오, 그 중에 이제 뭐도 찾아야 돼? 차가 얼마 차이? 일보다 큰 거. 차가 일보다 큰 거니까 큰 수부터 시작하면 되겠다. 요거 괜찮나요? 이거 오 되는 거고 육에서 삼 빼니까 이거 팔 되는 거고 맞죠? 나머지는 일 차에 일이면 안 돼. 그러면 여기서도 똑같이 열 가지 나오겠죠. 되는 거 이해가지? 그 다음에 여기서는 삼, 삼 어, 가는 거니까 요거 사가 되겠네요. 이해가지? 그 다음에 안 되고 맨 밑에 거 되겠네요. 이해갑니까? 오, 됐습니다. 자, 이게 위에, 위에 거는 지금 분모가 그치 다섯 개를 뽑고 밑에 거는 두 개를 뽑기 때문에 조금 다른 거죠. 그러니까 첫 번째 거부터 육 씨 삼 곱하기 삼 씨 이 분의 지금 분모 먼저 계산해 얼마였죠? 총 이십이었죠. 그게 위아래 몇 개였죠? 두 개였죠. 지금 요거 동시에 계산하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그럼 계산하게 되면 이게 어차피 이십이니까 약분되고 삼분의 이 되는 거 맞습니까? 자, 잊어먹을까봐 써놓습니다. 자, 이렇게 길게 쓸 건데 삼분의 이 더하기, 자, 맨 밑에 거 계산합니다. 요거는요, 여섯 개 중에 두 개 곱하기 네 개 중에 두 개 분의 지금 이십사 가지였죠. 되는 거 이해가죠? 오, 그럼 계산하게 되면 사 씨 이가 얼마? 육이잖아. 그럼 육으로 약분하니까 사 되는 거 괜찮습니까? 요거는 십오분의 사 되는 거 이해가죠? 그러니까 분모는 십오분의 사였다. 자, 그 다음에 저 분자 계산합니다. 분자는 어, 어, 얼마였어? 이십분의 십이니까 방금 우리가 쓴 분모에 이분의 일 계산하면 되니까, 아이고, 삼분의 일인 거죠? 삼분의 일 더하기 얘는 이십사분의 팔이니까 삼분의 일이었던 거네. 그러니까 사십오분의 사 되는 거 괜찮습니까? 오, 그렇다면 위아래 사십오 곱하겠습니다. 그러면 십오 플러스 사 될 거고요. 사십오 곱하니까 삼십 플러스 사십오 곱하니까 사, 삼십이 되는 거 이해갑니까? 사십이분의 십구. 문제는 P 플러스 Q가 얼마니? 그랬으니까 답은 육십일 답이겠습니다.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. 꼭이요.